가위바위보예요. 근데 이기고 지는 게 아니라 비기면 탈락이에요. 비기면 뭐라고요? 비기면 뭐라고요? 탈락입니다. 근데 내 왼쪽에 있는 사람 있죠? 이 사람까지 같이 선물을 받게 되겠습니다. 내 옆에 있는 사람, 왼쪽 혹은 오른쪽 둘 중에 한 명 주면 됩니다. 이해가 됐죠? 자, 그 팀 원을 보면서 하나 둘 셋 하고 화이팅 외칩니다. 하나 둘 셋! 한 번 더! 하나 둘 셋! 한 번 더! 하나 둘 셋! 가겠습니다. 오른손 높이 드시고 가위바위보 찌! 지는 사람 탈락. 가위바위보 빠! 빠는 사람 탈락. 가위바위보 묵! 묵는 사람 탈락. 거의 다 왔습니다. 가위바위보 찌! 지는 사람 탈락. 가위바위보 찌! 지는 사람 탈락. 자, 가위바위보 빠! 빠는 사람 탈락. 가위바위보 묵! 묵는 사람 탈락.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걸 보여드렸습니다. 예, 본 게임 가도록 하겠습니다.